투자의 중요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립니다. One go two go three go 투자고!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모델 유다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주에 좀 그 투자에 좀 광범위한 소액 투자, 그리고 지역을 좀 넓게 펼쳐라, 뭐 그게 가장 키포인트였는데 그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제가 좀 즐겨보는 부동산 유튜브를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얘기를 하다가 다음 주에 그분 진짜 나온다. 그래서 저 오늘 너무 설레는 마음을 갖고 왔습니다. 부동산을 하게 되면 이 사람처럼 해야겠다. 뭔가 저의 멘토 같은, 여러 사람들의 멘토라고 불리시는 안진우 멘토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네, 부동산 2인자의 안진우 수석 멘토입니다.
지금이 경매하기 가장 좋은 시기다라고 말을 하는데 하락장이기 때문에 그런가요?
하락장이다라기보다는 앞으로 경매 물건 나올 게 너무 많습니다. 앞으로 왜 경매 시장에 부동산 물건들이 많이 나오냐?
네.
2020년, 2021년, 2022년 상반기까지 이제 고점의 집을 샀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도. <laughs>
그 물건들이 5억짜리를 10억에 샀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시세가 지금 6억에서 7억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 당연하게 이게 경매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이게 조금 안 좋은 얘기긴 한데 인천의 뭐 전세왕, 빌라왕, 전세 사기 그 물건들, 그 물건이 나올 게 지금 28,000채가 있습니다.
네. 전세 사기 많죠.
그게 다 신축 빌라, 신축 오피스텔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장에 터지는 핵폭탄이 두 개가 있는데 그게 아마 올 9월 달부터 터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경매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돈을 벌면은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아직 인천의 그 전세 사기왕 그 사건들이 다 안 터졌어요?
다 안 터졌어요.
경매로?
전수조사를 했었을 때 지금 기사가 나온 게 28,000채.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하는 게 2023년 3월 달. 그러니까 즉 2021년에 3월 달 이사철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6개월 이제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후에 나오는 게 2023년 9월 달부터 시작입니다.
아, 그쵸, 그쵸. 네.
그게 터지기 시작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진짜 실거주자로 부동산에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경매를 배우셔서 9월달, 10월달, 뭐 내년 초까지 부동산 물건을 사신다면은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경매가 그럼 매력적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멘토님은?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경매는 싸게 살 수 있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고 실제로도 싸게 살 수 있어요.
그쵸.
저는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들어가서 경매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물건들을 보다 보면은 그 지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시야의 방향성이 조금 더 넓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경매, 공매도 그냥 부동산을 취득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쵸.
경매, 공매로 부동산을 취득해도 괜찮고 일반 매매로 부동산을 취득해도 괜찮고 신탁 공매를 통해서도 괜찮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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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부동산을 싸게 사서 돈을 번다.
네.
그 행위 자체는 본질적으로 바뀌지 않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경공매라는 도구는 그냥 단순하게 조금 더 넓은 지역을 내가 알아본다 라는 개념으로 보는 게 저는 어쩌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범위를 알 수 있지만 어떤 범위를 가야 되나 어떤 곳을 가야 되나 선택하기 어려운 분들한테는 조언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초보자들이 가장 중요하는 게 아무래도 이 투자금에 맞춰서 뭐 처음에는 지분물건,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을 조금 많이 들어가세요.
네. 네. 네.
뭐 물론 그런 분묘기지권도 들어갑니다.
아, 분묘기지권도요? 그 무덤 많은데 그거 어떻게 처분하려고?
초보자분들이. 그거를 이제 분묘의 주인들한테 판다라고 보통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데 이게 참 초보자분들이 하시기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쵸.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그게 돈이 됩니다만은 초보자분들이 막상 그렇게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물린다고 표현하죠.
아, 음,
못 팔고 그냥 오랜 기간 묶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저는 그럴 바에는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부동산을 하라고 표현하거든요. 그게 의식주 중에 주거용 부동산입니다.
아,
주거용 부동산을 소액으로 사서 혹은 월세를 맞춰서 재건축되는 물건을 사서 보유를 한다면 반드시 올라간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아, 몇 년 정도 하셨어요?
2016년부터 했으니까 17년 차네요.
많이, 아니, 많이, 많이.
많이 오래 했죠. 제가 지금 나이가 90년생이에요.
90이라고요?
똑같아요. 유다연 씨하고.
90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누나야, 누나.
누나 미안해요. 네.
근데 보통은 막 했다가 날려먹기도 하고 막 그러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맨 처음에는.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투자금이 1억이 있다.
음, 음.
그러면 1억을 한 물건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1,000만 원씩 10개로 쪼개버려요. 그러면 투자라는 게 반드시 10건 중에서 한두 건 정도는 실패하는 게 나올 수도 있지만 나머지 8개에서 수익을 버는 겁니다.
그쵸, 그쵸.
저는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자라고 저 자신을 표현합니다.
어, 아, 굉장히 이제 낮은 금액,
낮은 금액의 물건들을 토대로 해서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을 그런 물건들만 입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최소한의 안전마진은 보장이 되어 있거든요.
권리가 그럼 많이 걸려 있잖아요. 그렇게 가격이 낮게 떨어진 것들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무런 하자가 없는 물건들을 조금 이따 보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 진짜요?
실제로 수익률 100%가 넘는 것도 많아요.
이렇게 단기에 소액을 가지고 단기에 매도가 가능한 물건들이 주거용도 있다는 거예요. 뭐 상업용 주거용으로 보통 이게 소액으로 이제 투자를 한다.
주거용으로 있죠. 주거용으로. 네, 보통 주거용이에요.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자본금이 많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만약에 한 2, 3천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갖다 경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2, 3천이면 너무 많은 돈이에요.
<gasps> 아니 갑자기 희망을 주시네.
네, 2, 3천이면 정말 많은 돈이에요. 저는 사실을 말씀드린 거예요. 2, 3천이면 정말 많은 돈입니다.
아 진짜요?
네.
아 그래, 그럼 1,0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한다.
1,000만 원으로도 가능해요.
직장인인데 1,000만 원 투자를 해.
가능해요.
자, 이게 경공매 사례입니까?
이게 경공매 사례예요.
감정가가 4억 7천.
감정가는 4,700만 원.
4,700이에요, 지금? 4억 7천이 아니야?
감정가는 4,700만 원이고 4,700만 원짜리를 절반 가격인 2,300만 원에 단독으로 낙찰받은 겁니다.
근데 보통 저 3,000원 4차 시기에 낙찰을 받으시더라고요.
네.
저게 약간 룰인 것 같아요, 이제는.
어떻게 보면 저게 룰인 것 같기도 한데 감정가격을 믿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음.
감정가격은 과거에 감정된 자료이기 때문에 지금만 해도 지금은 2023년 3월짜리잖아요.
음.
지금 경매 물건 나오는 것들은 6개월에서 1년 전의 물건, 즉 2022년 6월 혹은 2022년 3월 달에 가장 높은 시점의 감정가격이에요. 그러니까 감정가격을 믿고 입찰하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럼 뭘 보고 입찰 가격을 판단하면 되나요?
이 물건을 누구한테 팔 것인가를 먼저 잡고 들어가요. 물건을 낙찰받고 이 물건을 누구한테 팔아야겠다가 아니라 이 물건을 누구한테 팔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요.
음.
이 서산이라는 지역의 다세대 빌라, 10평짜리 방 2개 화장실 하나.
근데 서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먼저 잡으면 좋냐? 지도를 통해서 이 서산 지역을 한번 보게 되면은 여기 지적 편집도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가 주거지역인지 상업지역인지 공업지역인지 녹지지역인지 색깔로 표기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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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머. 아, 진짜요?
네, 이 보라 색깔은 이제 산업단지가 있는 거고, 이 녹색깔 부분은 녹지지역입니다.
네. 어머.
노란 색깔은 주거지역, 여기 붉은 색깔은 상업지역이에요.
공업지역은 저 색깔?
네, 공업지역이 생각보다 크죠. 보라 색깔이 넓게 있습니다. 여기 산업단지가 상당히 많이 모여있고, 여기에 2020년부터 2022년까지 LG화학이랑 기타 기업들에서 투자한 금액이 4조입니다.
아. 어.
4조가 이쪽 서산 지역에 투자가 됐어요.
왜요?
여기 일대가 아무래도 해안선이 있고 산업단지가 있다 보니까 여기 일대로 이제 충분히 기업들이 투자를 해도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이 서산이라는 지역에 관심을 가졌는데 서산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네.
그나마 신도시인 당진과 구도심인 서산으로 나뉩니다.
어.
신도심이 조금 더 작죠.
네.
신도심은 아무래도 형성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금액대가 조금 높아요.
네. 네.
다만 구도심 같은 경우에 형성된 지가 상당히 오래된 지역이기 때문에 금액대가 쌉니다.
네.
이 물건에 그러니까 세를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보면 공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당진보다는 아무래도 서산을 선호하죠.
네. 아, 그치, 그치. 음.
기업에서 이 지역에 대해서 투자 유치를 하겠다라는 거는 공장을 확충하고, 공장이 확충되면 자연스럽게 인구는 유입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잡았을 때는 산업단지를 토대로 해서 잡는 게 가장 깔끔해요.
아, 그러면은 기업들이 어디 기업이 들어가 있다. 여기 공업 그 산업단지가 얼마나 커지겠다라는 걸 좀 보고 이쪽에 경매를 내가 낙찰해도 되겠다 안 되겠다 그거를 판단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판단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아, 그럼 이거는 지금 뭐 매도가 된 건가요? 아니면 뭐 어떻게 처리하신 거예요?
이 물건은 첫 번째로는 세를 맞춰서 임대 수익을 누리겠다라고 판단했고, 두 번째로는 여기 일대가 지금 2021년 제가 8월 달에 낙찰을 받고 나서 한 6개월 뒤에 기사가 하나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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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보시면은 동문동 개발이라고 2022년 3월 달, 3월 31일 날 제가 낙찰 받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기사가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알고 하신 거예요?
이게 도시군 관리계획에 나와 있어요. 또 임장을 가보면은 굉장히 뭔가 이질적인 느낌이 나거든요.
네.
여기가 골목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간 곳인데 여기 큰 길가를 거리뷰를 통해서 보시면은 굉장히 좋고 좋은 땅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논밭으로 있어요.
네. 네. 아, 황량하네.
횡량하게. 그래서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라고 지적 편집도를 열어보니까 여기가 보존 녹지예요. 여기는 이제 보존하겠다, 개발 안 하겠다라는 지역이거든요.
못하네.
근데 이거를 이거는 100% 개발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걸 임장을 통해서 확인하고 도시군 관리계획을 통해서 한 번 더 검토를 한 다음에 낙찰을 받은 물건입니다.
아.
그리고 6개월 정도 지나고 나니까 여기 이 보존 녹지 지역에 주거용 아파트가 들어서고 병원이 들어서고 학교가 들어서고 상업지역이 들어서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에 땅값은 올라가지만 여기 인근의 땅값도 같이 올라갑니다.
어. 아, 그쵸.
왜냐하면 인프라가 유지가 되니까.
그쵸. 아, 산업단지가 들어오니까 여기에 수요가 당연히 많아지겠구나 라는 거를 판단을 하신 거구나.
네, 맞아요. 그 두 가지를 다 보고 들어간 겁니다.
아, 분석이 있으시네요. 그럼 초보자들은 접근을 못할 것 같은데요?
초보자분들은 세를 맞춘다고 판단해도 돼요. 이거 세를 맞추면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냐? 2,300만 원에 제가 낙찰을 받았는데 대출이 1,400만 원이 나왔거든요.
네. 네.
이거 굉장히 오래된 빌라긴 한데
그럼 900 정도가 내 돈,
이게 월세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으세요? 사장님?
지금 한 10평이니까 한 30?
30!
30.
이거는 보증금 500에 월 40만 원.
도, 아,
그러면은 실제 들어간 돈은 대출 1,400에 보증금 500, 1,900이죠.
네. 네.
1,900, 실제 들어간 돈은 400에서 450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매달 이자가 원리금 제외하고 35만 원 정도.
네.
그러니까 1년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한 100% 정도 나오는 물건이에요.
그러네요. 그러면 매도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이거는 이제 매도하려면은 수익률을 한 20% 정도 맞춰주면은 매도가 가능하고, 혹은 이미 내 투자금은 다 받았기 때문에 월세를 통해서 이거는 충분히 가지고 가면서 나중에 개발이 되고 나면 이 땅 5.5평을 파는 겁니다.
아, 아,
개발업자한테.
아,
여기를 소규모로 개발하는 업자들이 반드시 붙을 거니까요. 왜냐, 주변에 인프라가 좋아하니까.
아, 그 시기를 보시는구나. 아, 네,
그래서 뭐 물건 번호가 다른 것도 하나 있는데, 이 물건도 역시나 이제 2,500만 원에 제가 낙찰을 받았고, 같은 동에 있는 층만 다른 물건이에요.
네. 같은 동에 있는 거죠? 음,
대출은 1,500만 원 나왔어요. 이게 1,500이 나왔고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30만 원씩 받고 있어요.
어,
근데 이런 물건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물건들이 많아요?
정말 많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게.
많긴 많지만 그런 이 동네가 얼마나 발전될 건가 예측하고 분석하는 게 첫 번째 아닌가.
그거를 모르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조금 이따가. 네.
오. 아, 전 마무리 안 하고 싶은데 피디님 마무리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너무 아쉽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사례로 다시 멘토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만나요.
감정가가 4억 7천.
감정가는 4,700.
4,700이에요 지금? 4억 7천이 아니야?
4,700만 원. 통장에 돈으로 지켜주니까.
아, 너무 행복하죠 그럼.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저한테 투자 좀 해주세요.
맞습니다. 투자요? 뭐, 그럼 어떤 투자를 지금 원하시는 걸까요?
<laughs>
<laughs> 제가, 좀 당황했어요, 지금.
당황하신 거예요?
네, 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